클하 하십니까? 클럽하우스가 소그룹 교제를 위한 플랫폼으로 활발히 활용 중입니다. 최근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코로나로 인해 국내에 체류 중인 선교사 현황을 조사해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삼 차 대유행이 온 케냐의 상황과 코로나로 소천한 한인 선교사 소식을 케냐 현지 특파원 연결해 알아봅니다. 웃음과 눈물을 담은 기적의 감동 실화 뮤지컬 루카스가 개막했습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지엔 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음성 기반 소셜미디어 클럽하우스 들어보셨나요? 목소리만으로 다양한 주제에 대해 나눌 수 있고 듣기만 해도 되다 보니 새로운 소통 플랫폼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교계와 선교계에서도 활발한 소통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정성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말씀하시면 돌아서지 않으리 등의 곡을 지은 김영범 작곡가가 클럽하우스에서 운영하는 씨씨엠 공방입니다. 평일 오전과 매주일 밤 열리는 클럽에서 찬양을 소개하고 아티스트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따뜻한 서로의 목소리를 바로 듣고 싶었구나라는 거를 저도 확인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때 아니면 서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다. 그래서 좀 더 기를 쓰고 들어와서 그 시간을 청취하게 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부분이 오히려 좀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는 면에서는 좀 장점이 아닐까? 매일매일 좀 일상적으로 사람들과 만나서 새로운 음악들을 소개하고.
특정 주제를 가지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전도사닷컴 박종현 편집장은 교회의 미래란 클럽에서 집단지성 토론으로 한국교회의 미래를 전망하며 대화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함께 대화할 수 있고 듣는 것만으로 충분히 그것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와 관계 맺고 하는 일들이 어, 상당히 수월할 뿐만 아니라 클럽하우스가 가지고 있는 휘발성 때문에 대화들이 여기서 깊이 있게 많이 다뤄질 수가 있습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들이 교회에 대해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함께 이야기하는 뭐 그런 역할도 좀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손을 들고 돌아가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장점을 활용해 성경 읽기와 나눔, 중보기도에도 클럽하우스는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 읽기 클럽은 우리말 성경을 가지고 매일 밤 십여 장의 성경 말씀을 함께 읽으며 삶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자체의 장점이라고 할까요? 어, 출입이 자유롭다는 점? 말씀을 같이 읽으면 자유롭게 드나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수 있지 않을까. 우리말 성경 읽기라고 방 제목을 하다 보니까 외국인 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분들 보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고 정말 그곳에 복음이 심겨지기를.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
최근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케이더블유엠에이가 코로나로 인해 귀국한 선교사와 국내 체류 선교사의 현황을 조사했는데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선교사들을 위해 어떤 준비 등이 필요한지 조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를 휩쓴 지 일 년이 지난 시점, 코로나는 해외 선교지뿐 아니라 사역하는 선교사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쳤는데요. 최근 케이더블유엠에이가 코로나 영향으로 국내에 귀국해 체류하고 있는 선교사 현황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선교사들이 계속 많이 증가로 한국에 들어왔지만 어, 저희가 이제 지금은 이제 백신도 나오게 됐고 또 선교지도 상황들이 좀 많이 변동이 생겨서 어느 정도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남아 계신지 또 어느 정도 출국하셨는지를 한번 가늠해 보려고 이번 조사를 했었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선교사 귀국 및 체류 상황을 고려해 이번 조사는 지난 삼월 십구일부터 일주일 동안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케이더블유엠에이에서 선정한 임의단체의 실무자와 해외단체 대표로부터 받은 자료를 바탕으로 이번 조사 결과가 작성됐습니다. 이번 조사에선 선교지의 코로나 확산 등의 이유로 선교지에 가지 못하는 선교사, 선교사 훈련을 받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출국하지 못한 선교사 등이 국내 체류 선교사 범위에 포함됐습니다. 조사 결과는 교단 선교부와 선교단체로 구분돼 발표됐습니다. 예장합동 등 총 열 개의 교단 선교부에 소속된 약 천 가정이 코로나로 인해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교단체의 경우 조사된 열여덟 개 선교단체 소속 삼백팔십여 가정이 국내에 머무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를 통해 많은 선교사들이 선교지로 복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유럽이나 다른 또 아시아 지역도 계속 감염 확산이 많이 되는 상황이라 선교사님들이 좀 더 많이 한국에 계실 줄 알았는데 조사를 통해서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제 선교지로 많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코로나 사태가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선교지로 복귀하는 선교사들, 의료 서비스가 좋지 못한 선교지의 경우 의료 지원 등 선교사들의 건강관리에 대해서도 더 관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중증이 이상 되기 전까지는 그냥 집에 머무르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집에 머무르다가 갑자기 응급 상황이 되면 빨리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의료진들이 닿는 상황과 환경이 안 되다 보니 선교사님들이 어, 어려움에 처한다, 위기가 있다, 또 기도 부탁한다 이런 이제 확진이 되었다 이런 얘기들이 어, 들려오는 게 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코로나 이후 사역지의 상황이 많이 변화함에 따라 사역의 방향성에 대한 문의가 늘어나는 등 선교사들의 필요 또한 달라지고 있습니다.
교육이나 이런 인프라들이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들이 들려요. 그래서 줌이나 온라인 교육을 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좀 이렇게, 어, 있냐고 물어보는 선교사님들 늘고 있어서 저희가 코로나십구 이후에 선교에 대한 이제 방향성이나 정책들을 잘 정해서 이제 선교사님들이 현장에서도, 어, 같이 마음을 모아서 사역을 이제 새롭게 해나갈 수 있는, 어, 리세팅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현재 아프리카 케냐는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으로 주요 도시에 봉쇄령이 내려질 정도로 상황이 안 좋은데요. 얼마 전 나이로비 인근 지역에서 사역하던 한 선교사가 코로나로 소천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현재 김현우 특파원 연결해 알아봅니다. 김현우 특파원.
네, 안녕하세요.
현재 케냐의 코로나 재확산세가 심상치 않다고요.
현재 코로나 삼 차 유행으로 매일 천 명 정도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검사 수에 대한 확진자 비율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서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육일에 수도 나이로비를 비롯해 나이로비에 접한 주요 도시 카자도, 키암부, 마차코스, 나쿠루 이렇게 다섯 개 지역을 묶어 레드 카운티라 명하고 폐쇄를 해서 지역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같은 날 우후루 케냐타 대통령이 담화문을 통해서 레드 카운티에서는 오후 여덟 시부터 오전 네 시까지 통금 시간을 계속 지키도록 정했습니다. 공공 및 민간 회사의 모든 직원이 재택근무를 하고 모든 대면 교육과 식당 내부 이용, 스포츠 활동 등이 금지됐고요. 통행 금지 다섯 개 도시에서는 모든 예배가 금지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코로나십구로 소천한 선교사님도 계시다고요.
나이로비에서 한 시간 거리인 탈라 지역에서 사역하시던 이광호 선교사님께서 동아프리카 지역에서 한인 선교사로서는 처음으로 코로나로 인해 지난 삼월 이십삼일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고인은 약 십삼 년 정도 탈라 지역에서 장학사업, 우물사역, 어린이집 사역, 재봉학교, 토요성경학교 등 많은 일들을 하시며 헌신하며 동료 선교사님들로부터 존경받던 분이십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고인의 위로 예배가 있었던 지난 이십팔일에 코로나 상황이 너무 악화된 상태라 장례 예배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지 못했으며 일부 한인 선교사님들은 장례 예배 참석 후 코로나 증상 의심이 생겨 코로나 검사를 받는 등 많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상황이 많이 안 좋아 걱정입니다. 한인 교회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특히 나이로비에 계신 한인과 선교사님들 중에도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나이로비 한인교회 담당 목사님께서도 코로나로 확진을 받은 상태에서 예배를 폐쇄했고 이런 상황에 다들 불안하지만 서로 안부를 묻고 조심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일 차, 이 차 유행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확진자들이 자가호흡이 어려워 산소 공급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케냐 내에 준비된 산소 공급이 부족하고 또 삼 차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는 건강한 사람도 피해갈 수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증상이 심각해 그저 조심하고 있습니다.
예, 기도 제목 전해주시죠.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히 제가 거주하는 곳은 시골 지역이라 의료시설도 부족하고 코로나 증상과 말라리아 증상을 구분하지 못하다 보니 코로나 확진율을 가늠하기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케냐 사람들과 한인 선교사님들 모두 각자 있는 처소에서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게 하시고 상황과 환경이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굳건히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한계시록, 더북, 성경이 된 사람들 등 완성도 높은 작품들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광야 아트센터가 실화를 바탕으로 한 감동 뮤지컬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십오 분밖에 만날 수 없는 아기에 관한 이야기를 다룬 뮤지컬 루카스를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나왔다.
심장이 뛰고 있어.
십오 분밖에 만날 수 없는 아기를 위해 일곱 살 지능을 가진 아빠가 부르는 가장 아름다운 노래. 감동 실화를 담은 뮤지컬 루카스가 지난 오일 개막했습니다. 삼백 회 이상의 세계 공연, 십일만여 관객을 사로잡은 이야기는 성큼 다가온 봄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도록 자연을 모티브 삼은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특히 이번 뮤지컬은 아버지의 마음을 느껴볼 수 있도록 연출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모두가 관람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또 안 믿는 자들에게는 어, 현실적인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오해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번 연출에서는 각 캐릭터별로 정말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
갑작스런 파혼과 실직으로 도망치듯 여행길에 오른 현우. 친구의 소개로 찾아간 휴양지에서 선천성 기형으로 낳더라도 곧 죽게 될 아이 루카스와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는 일곱 살 지능 아빠 앤디와 엄마 줄리를 만나면서 좌충우돌 에피소드가 벌어집니다. 건강한 웃음을 주는 한편 아기 루카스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장애인 부부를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아이가 십칠 일 동안 살면서 이 공동체 가운데 많은 행복과 기쁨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장애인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 보내신 이유를 알게 되고, 그러면서 서서히 기쁨을 누리게 되고, 주인공은 또 아버지에 대한 오해가 있었는데 이곳의 모든 장애인들을 보면서 서서히 그 오해를 풀어가는.
자신들의 그러니까 꾸밈 없는 그 모습으로 너무나도 자유롭게 어, 뛰어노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도 사람의 시선과 인정과 그것을 되게 많이 갇혀있던 사람이었는데, 아, 하나님 아빠의 사랑은 음, 그냥 내가 존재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기뻐하시는구나 해서 더
제팔 회 한국 뮤지컬 대상 극본상을 수상한 김수경 작가가 극본에 참여해 탄탄한 스토리가 완성됐습니다. 기독교 뮤지컬인 만큼 관객뿐 아니라 연극에 임하는 배우들에게도 은혜가 되는 시간이라고 고백합니다.
어, 루카스한테 기도해주는 장면이 있어요. 그걸 준비하면서 아, 정말 저에게 사랑이 없음을 깨닫고 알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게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이구나 라는 걸 느꼈고, 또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었던.
그러한 은혜들을 보고 돌아가는 관객들이 함께 마음에 담아갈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정말 저희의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이 어, 이 작품을 통해서 관객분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뮤지컬 루카스가 좀 제가 생각하기에 좀 신기해요. 되게 슬프면서 기쁨이 가득한 뮤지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놓여있는 상황과 환경들이 모두 다를 텐데 그분이 주시는 사랑으로 회복되어지고 음, 기쁨이 가득해져서 어, 돌아가셨습니다.
지난 오일 개막한 뮤지컬 루카스는 광야 아트센터에서 끝나는 날을 지정하지 않고 진행되는 오픈런으로 펼쳐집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된 열 살짜리 캄보디아 소녀가 있었습니다. 아이의 의문은 놀라운 방법으로 응답됐고 소녀는 복음의 통로가 됐습니다. 리나는 남동생과 함께 할머니와 삽니다. 리나의 어머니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다른 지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불교 신자였고 리나는 할머니를 따르게 됐습니다.
I worship the idols with my grandma. I burn incense and pray to my ancestor who died.
그러나 리나에게 의문이 생겼습니다.
I always wondered if God is real, why can't I see him? Where does he live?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시작되기 직전의 어느 날 리나와 남동생은 성경 애니메이션 슈퍼북 상영회에 초대됐습니다.
The story that really touched my heart was the story about Moses. With help from God, he separated the sea into two parts.
It was an amazing story. So I started to believe that God is good and helps people when they ask.
슈퍼북을 본 리나는 선생님과 함께 크리스천이 되겠다고 기도했습니다.
Every morning I pray for my brother and our friends to receive the good news about Jesus.
그리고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경기가 침체되면서 리나의 할머니도 사정이 어려웠습니다. 리나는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That's when Orphans Promise come with food packs and rice for us. Now I know for sure that God heard my prayer.
리나의 할머니 또한 기도의 응답을 믿게 됐습니다.
Thank God that you helped my grandchildren. Now, because of Lina, I believe in Jesus too.
Thanks to you, God used Superbook to bring the good news to us.
지금까지 씨비엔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한국 기독교 백 주년 기념교회가 이천십구 년 사월 프리실라 웰번 애비 여사에게 기증받아 소장하고 있던 독립신문 유인물이 지난 삼월 십일일에 서울시 등록문화재 제팔 호로 등록됐다고 최근 발표했습니다. 독립신문 유인물은 천구백십구 년에 조성된 것으로 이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삼십오 센티미터의 규격입니다. 최근 서울신학대학교 지역사회협력단과 글로벌 인문학연구소가 공동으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부천시 거주 다문화 가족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사월부터 구 개월간 이어집니다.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미디어 공감교육 미리미리 스쿨 등이 그 내용입니다. 왕성교회가 최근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교인들과 모은 일억 원을 관악구 교구협의회와 함께 관악구 미자립교회 육십여 곳에 지원했습니다. 지원금은 관악구 내에 있는 각 교회의 신청을 받아 재정 상태에 따라 열일곱 개 교회에 백만 원씩, 마흔다섯 개 교회에 백팔십사만 원씩 지급됐습니다. 기독문화선교회가 오는 이십이일 광주 반석교회에서 첫 힐링 비대면 집회를 진행합니다. 이를 시작으로 교회들의 신청을 받아 전국 순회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윤한기, 최일도 목사, 배영만 전도사 등이 강사로 나섭니다. 미자립 종교시설에 대한 재난지원금 지원을 위한 서명을 추진하고 있는 대한기독교혁신총연합회가 최근 창립 예배를 갖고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연합회는 호소문에서 방역수칙에 협력하고 있는 교회에 학교 등교에 준한 정규 예배와 신앙 모임을 허용하고 임차교회 목회자들에게는 소상공인에 준한 재난지원금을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씨지엔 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